자, 안녕하십니까. 선봉장 부의창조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자, 요번에 다룰 종목은 바로 세경하이테크가 되겠습니다. 자, 세경하이테크는 바로 폴더블폰 쪽이죠. 자, 그리고 이 삼성 디스플레이 그 1차 협력사죠. 근데 오늘 장중에 얘는 두 가지 관전 포인트가 있었어요. 자, 오늘 3월 22일자, 자, 3월 22일자 영상 컨텐츠 남기는 상황이고요. 자, 근데 1차적으로는 바로 폴더블 폰이 MWC에서 굉장히 이제 중국 애들이 이에 저의 이 스마트폰이, 얘네도 지금 스마트폰이 지금 성숙 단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돌파구를 좀 마련하기 위해서 대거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서 폴더블폰 신제품을 소개를 하더라고요. 자, 그런 입장이고, 이게 근데 삼성에게 나쁠 게 아니죠. 삼성은 얘네 중국과는 압도적으로 기술력 차이가 크게 좋기 때문에 중국 애들이 오히려 그 많은 인구가 15억 인구가 폴더블 폰을 개화를 시켜주면 오히려 얘네한테는 더 좋은 겁니다. 삼성에게는 오히려 폴더블폰 시장이 더욱더 커지는 것이 매출도 더 크게 올라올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폴더블폰 이슈가 있었고, 이에 따라 지금 7월이나 8월 달에 폴드5, 그 다음에 뭐 이제 폴더블폰, 폴더폰 관련해서도 5가 나오죠. 플립 Z죠. 플립 Z 5, 폴더블폰 5가 나오는데, 폴더 5가 나오는데, 근데 이 관련해서 오늘 좀 기술주 여건들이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웬만한 IT 반도체는 오늘 다 좋았던 것 같죠. 그래서 요게 KH바텍이라든가 뭐 뉴파워 프라즈마, 그리고 세경하이테크가 더욱더 급등했던 거는 다른 애들 비해서 급등폭이 좀 컸어요. 그 이유는 바로 디스플레이 쪽입니다. 이 디스플레이의 초격차를 위해서 오늘 뉴스 장중에 나온 재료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달 4월 초에 삼성 디스플레이를 들리기로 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에 들려서 사실상 차세대 기술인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에 집중하겠다, 그런 것들을 한번 보겠다라고 했는데, 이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결국 XR 기기 쪽이죠. 이런 XR 기기 쪽 관련해서 모멘텀이 컸고요. 근데 세경하이테크는 XR 기기 쪽은 아니에요. 근데 XR 기기 쪽은 아닌데 폴더블폰 관련해서 이미 지금 삼성과 거의 독점이죠. 삼성 디스플레이의 독점 공급을 하는 이슈 때문에 오늘 삼성 디스플레이 이슈가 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굉장히 장대양봉까지 나온 겁니다. 얘네 2019년도부터 지금 폴더블 쪽에 삼성의 특수 보호 필름을 독점 공급하고 있죠. 그래서 플립제트라든가 이런 애들 이런 거 나오면 관련 액정 필름 이거 굉장히 강화된 필름이에요. 그래서 거의 뭐 유리 두께처럼 이거 약간 필름이 깨지면은 진짜 저는 유리 깨진 줄 알았어요. 저 폴더블폰 쓰거든요. 근데 유리 깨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벗겨보니까 떨어뜨렸을 때, 근데 그 벗겨보니까 필름이었더라고요. 예. 근데 이 얘기까지 하게 되나? 지금 기술력은 압도적으로 지금 폴더블폰 쪽에 우리나라가 센 게, 지금 독일이나 애플도 지금 폴더블폰 안 내놨죠. 그 이유가 기술력이 지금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내로만 유리를 쓰고 있는 거예요, 사실. 근데 이게 이렇게 접히면 결국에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구겨질 수밖에 없거든요. 구겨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고급 기술을 우리 국내에서 삼성 자체적으로만 지금 쉬쉬하면서 쓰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필름이 거의 얘네가 이제 그 독점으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는 가까워지고 있죠. 폴더블폰 사실상 개화기가 열릴 수 있는 상황이죠. 뭐 스마트폰으로 이제 아무리 이제 고급상으로 해서 플래그십 모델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지금 한계가 있잖아요. 안 사잖아요, 사람들이 잘. 지금 갖고 있는 기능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쪽에 스마트폰의 성숙 단계에 따라서 이제는 시장이 폴더블 폰으로 방향을 틀어봐야 되겠죠. 자, 그런 관계로 여기 지금 보세요. 이거 그냥 주봉으로 줄여줄게요. 자, 이때는 지금 작년, 재작년 여름쯤이니까 또 8월 달이잖아요. 7, 8월 달에 오른 거. 예. 이때면은 뭐야? 플립 3겠네. 이때는 플립 3고. 그리고 작년에는 이런 것들 이제 무시한 게 플립 4, 폴더블폰 4 나왔어도 무시한 이유가 지난해 IT 애들은 아작났잖아요. 왜? 금리 인상 사이클 어마어마하게 이제 고강도로 돌렸잖아요. IT는 다 빠지는 거지 뭐. 그리고 세경하이테크 자체적으로 매각물로 나와서 지금 최대주주 변경 이런 것들이 뭐 시너지가 안 나면 떨어지는 거고 최대주주 잘 만나면 올라갈 수 있고 이건 case by case인데 그런 노이즈 때문에 빠졌어요, 결국에. 근데 이제 지금 바닥 잡고 거래 터트리면서 오는 게 바로 7, 8월 달에 있을 폴더블폰 관련된 삼성전자 신제품 공개 기대감이고요. 오늘 같은 날, 이거 지금 주봉이거든요. 요번 주에 기술주 셌죠. 요번 주에 거래 터뜨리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오늘 사실 시황이 중요하거든요. 이 시각에 저는 파월의 입장을 아직 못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들을 때쯤이면은 파월이 기존의 매파에서 비둘기적인 성향으로 변했길 바라고요. 물론 이제 25bp는 거의 100% 확실한 거니까 요거 금리 인상 한 상황이겠죠. 그걸 전제로 얘는 추세적으로 216일선 이렇게 다 끌어내리잖아요. 제가 이런 차트를 한두 번 보겠습니까? 지금 전문가 10년 넘게 15년 차 전문가인데, 근데 이거 끌어내리면 변곡점 나와요. 여기서 변곡점 나오는데 이거 지금 찬스예요. 변곡 차트 지금 집중이 되면 2만원까지 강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아쉽게도 지금 윗꼬리가 손절 수요 때문에 그동안에 좀 빠진 것들, 이런 빠진 것들 때문에 손절 수요 때문에 밀렸지만 이거 결국에는 다 삼킬 겁니다. 자, 그리고 2만원까지 가져가는데 여기서는 분명히 꺾일 거예요. 18,000원에서 2만원 정도 사이에 어떤 눌림, 좁은 그 가두리권에서 진행이 되다가 결국에 2만원 이상 가는 타이밍은 네, 폴더블폰, 삼성전자 폴더블폰 신제품 내놓을 때쯤이겠죠. 7월 이르면 6월 말 아니면 7월 그쯤이겠죠. 그때는 그때 얘기합시다. 예, <laughs> 그때 얘기하자고요. 지금 IT가 주도는 제가 분명히 한다라고 계속 강조는 드리고 있는데 지금 시황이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될 일이 아닙니까? 자, 여기서 제자리 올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시황 탓일 거고요. 지금 자리에서 물러날 거 없어요. 계속 홀딩 유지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2만원까지는 뭐 적어도 뭐 4월, 5월, 5월까지 가져가는 다소 2개월 정도의 중기 세팅에서는 충분히 이 상방룸에 대한 목표가 대응 가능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많은 참조가 되셨습니까? 자, 요 정도 마무리 짓고요. 그래도 깨알 같은 홍보를 하자면 옆에 자, 골프회원권 요새 뭐 사기도 많고 그런데 저는 확실하게 신원이 있는 사람이죠. P사에 소속되어 있고 M사에 소속되어 있는 전문가로서 선봉장 전문가 혹은 부의창조 전문가로 불리고 있고요. 제가 이 골프회원권 관심이 많아서 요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요새 싼 것도 많아요. 근데 저는 뭐 신원이 확실하니까 이런 사기랑 연관 지으실 필요는 없어요. 충분히 제가 소개 좋은 걸로 해드릴 텐데 1년짜리 주식 정회원권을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010-3902-8738 골프라고 답장 남겨주셔도 되고, 그리고 주식과 관련해서 주식 뭐 문의가 있으시면 주식이라고 쓰세요. 답장으로 010-3902-8738 잘 안 보이나요? 3902-8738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3902-8738 주식이라고 써주시면 관련해서 저희 정회원 체험 뭐 저랑 얘기를 해보시죠. 일단 뭐 더 많이 드릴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 우리가 조건을 합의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자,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합시다. 저는 부의창조 선봉장 전문가였습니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